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추운 겨울 오후 잘 지내고 계십니까? 네, 저도 잘 지내다가 왔어요. 우리 딸 집에서 이박 삼 일 있다 왔더니 집이 지금 십삼 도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보일러 오자마자 켜고, 이거 적외선 있죠? 이거 허리 아플 때 지지는 거, 음, 그거 켜놓고 그리고 앉아 있어요. 손이 막 그냥 얼 정도로. 그리고 귀가 시려워요. 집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따뜻해지겠죠. 음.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 어, 요새 이렇게 또 날씨도 갑자기 추워지고 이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또 첫눈도 왔죠. 첫눈도 오고, 어, 눈이 와서, 어, 눈 오는 걸 못 봤어요. 눈 오는 걸 못 보고 그냥 딸 집에서 그냥, 어, 눈이 왔네 그냥 그러고, 어, 눈이 왔다는 소리만 들었어요. 우리 손녀딸한테. 어, 그래서 눈이 왔구나. 그래서 뭐 혼자 뽀도독 뽀도독 소리를 듣고 친구, 친구랑 놀다가 들어왔는데 밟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우리 어릴 때도 왜 눈이 오면 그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참 좋아가지고 그 눈길을 걸었던 것 같아. 나는 처녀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. 눈길을 걸을 때 그 뽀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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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그게 이렇게 좋아요. 그래서 눈길을 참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왜 이렇게 눈도 많이 왔는지 옛날에 어릴 때는. 그리고 고드름도 먹었잖아요, 우리가. 그 정도로 이렇게 청정 지역이었어요, 대한민국이. 음. 처마 밑에 고드름 있으면 고드름 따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었어요, 그 얼음이. 다들 기억나시죠? 어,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어, 겨울이면. 그리고 아랫목이라는 데가 있었잖아요, 우리는 그때는. 아랫목. 그냥 거기가 그냥 새까맣게 타도록 그냥 거기만 그냥 따뜻하잖아요. 저쪽까지 열이 전달되려면은 한참 걸리죠. 지금이야 뭐 보일러가 있으니까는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, 그때는 아궁이에다가 연탄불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하고, 또 시골은 또 이렇게 군불이라 해서 군불 떼야 되고 꼭 시간 맞춰서, 음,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시집 왔을 때 우리 아버님 방은 군불을 떼는 방이었어요. 그래서 남편이 아침마다 또 자기 전에 이렇게 시간을 맞춰서 꼭 군불을 떼드렸어요. 아버지 춥다고. 음, 그랬어요. 어, 그랬던 기억이 나네. 지금 겨울이 되니까 또. 어, 하여튼 우리의 삶이 참 많이 변화되고 좋아졌는데, 어, 여러 가지로 뭐 좋다 해야죠. 그죠? 좋아요. 네. 다 잘 되고 있고, 어, 여러분들의 일들도 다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, 요새는 뭐 보면은 유튜브가 혼자 사는 사람들 영상도 제가 가끔 보거든요. 근데 젊은 사람들도 혼자 사는 사람이 많고, 나이 드신 분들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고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외로 조회수가 많더라고요, 그분들이. 그러니까 궁금한 거야, 그런 삶이. 또 저 사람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고 이제 그런 삶이 궁금해서 사람들이 많이들 이제 시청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오늘 또 저는 이렇게 어 우리 남편과 이따가 저녁에 또 어 삼겹살 이제 먹다가 가져왔어요. 가져온 거 이제 구워서 이제 먹을 거예요. 어, 그럴 때 한번 잠깐 찍을까요? 어, 먹는 거 한번 찍어볼까요, 오늘? 네. 여기까지 오늘 또 짧게 한번 인사해 봅니다. 주말 잘 지내시길 바라, 바라겠고, 내일 또 한 주간을 또 활기차게 보내자고요, 우리. 네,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